고사성어 풍수지탄입니다. 나무는 조용히 있고 싶은데 바람이 멈추지 않고, 아, 효도를 하고 싶은데 부모님이 기다려주지 않는다. 즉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아, 바람풍자는 이제 이런 모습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봉황새입니다. 봉황새. 아, 봉황새는 꼬리가 길죠. 이제 꼬리 부분이죠. 봉황 큰 새가 날아가면서 바람을 일으킨다. 그래서 요거 이제 바람풍자로 발전이 됐고요. 요 안에는 이제 벌레충자가 있죠. 어, 큰 태풍이나 어, 폭우가 지나고 나면은 아, 농작물에 피해를 주죠. 아, 병충해가 생깁니다. 병충해, 탄저병이 생기고요. 진딧물이 생기죠. 그래서 이제 벌레충자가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아, 봉황새 요 안에다가 새조자가 들어가면 이건 봉황을 뜻하는 아, 봉황 봉자가 되죠. 아, 나무 숫자입니다. 나무 숫자는 이제 나무목이 있고요. 여기 이제 마디촌이 있죠. 나무의 마디면 요거는 모종을 뜻합니다. 모종, 조그만 모종이죠. 아, 선비가 요 모종을 어, 화분 같은 요런 화분이 있고요. 요건 화분 받침대에다가 모종을 심는 것이죠. 요건 나무죠. 요거는 세울, 세우다 또는 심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세울 주자, 나, 심을 숫자 그런 의미가 있고요. 어, 요 갈지자, 어주사 지자는 뭐 여러분 잘 아시고요. 마지막으로 요건 이제 입구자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수물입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수물, 수물입. 요거는 결국은 이십 명이라는 뜻입니다. 이십 명. 이십 명이 있죠. 요 입구자는 요 사람을 뜻하니까 요건 사람이죠. 이십 명이 있는데 어떤 이십 명이 있습니까? 지아비부가 이십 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요 이십 명이 입으로 뭔가 탄식을 하는 모습이죠. 이것이 탄식할 탄자입니다. 풍수지탄이었습니다.